안녕하세요. 네오젠 과학학원에서 중학교 2학년 담당하고 있는 이유진 강사입니다. 이제부터 2024년 2학기 이제 신일중 내신 대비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신일중학교 같은 경우는 전체 난이도는 중 정도로 그렇게 높지는 않았고요. 그런데 이제 변별력을 가지는 문제들이 한두 문제 정도 출제는 되었지만 이제 학원에서 진행되는 수업과 숙제들을 쭉 따라온 친구들은 무난하게 풀 수 있는 난이도의 시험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편이한 문제들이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특이사항으로는 서술형이 없고 전부 객관식 문제로 25문제가 출제가 되었고요. 그리고 신일중학교 같은 경우 2학기 때 중간고사를 보지 않고 기말고사만 봐서 범위가 좀 특이하게 들어갑니다. 그래서 다른 학교 같은 경우는 기말고사를 볼 때 이제 6단원, 7단원 아니면 7단원, 8단원 이런 식으로 딱 두 단원이 들어간 반면에 신일중학교 같은 경우는 6단원 물질의 특성과 8단원 열 부분, 그리고 4단원 식물의 에너지 부분에서 조금, 5단원 동물과 에너지 부분에서 조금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이제 공부하기에는 생명과 물리, 화학 부분이 전부 다 들어가서 조금 이제 공부하기에 힘들었을 수도 있고요. 그렇지만 그렇다고 해서 문제의 난이도가 어렵지는 않았기 때문에 이제 많은 부분을 꼼꼼하게 공부를 그래도 성실하게 해줬다면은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했을 거라고 이제 분석이 됩니다. 그래서 특이사항은 이 정도고요. 그리고 이제 대표 문제를 좀 분석을 해볼게요. 이제 대표 문제를 분석을 해보면 일단 처음에 순서대로 4단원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제 4단원에서 총 3문제가 나왔고, 이 4단원에서는 그렇게 어렵지 않게 중하 문제들이 좀 출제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좀 중요했던 문제로는 2번을 보시면 광합성과 호흡을 이제 정확하게 알고 비교를 해야 됩니다. 이제 뭐가 나오는지, 어떤 에너지가 사용됐는지, 그리고 발생하는 기체가 뭔지를 정확하게 알고 외우고 있어야 하고요. 이제 그리고 5단원에서는 동물과 에너지에서는 딱 두 문제밖에 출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지만 여기는 무조건 암기가 들어가야 했고, 이제 영양소를 검출하는데 어떤 용액을 써야 되는지 그 짝을 외우고 있어야 됩니다. 그런데 이제 색깔까지, 반응 색깔까지 나왔다면 좀 더 난이도 있는 문제가 되었을 텐데 학교 선생님들께서 이제 반응이 일어났는지 안 왔는지만 알려주시고 색깔까지는 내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영양소 검출 반응에서 이게 나왔고 어떤 영양소들이 나왔냐, 그래서 특징까지 좀 연결해야 됐기 때문에 이게 대표 문제라고 생각해 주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7번. 이제 6단원으로 넘어가는데요. 화학 파트에서 물질의 특성 중에서도 밀도의 정확한 계산이랑 이제 물질의 특성이라는 이 물질의 고유한 값이라는 개념을 정확하게 이해하고 계산할 수 있어야 풀 수 있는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8번을 넘어가시면 이제 학생들이 조금 어려워하는 용해도 파트가 나오는데요. 용해도 8번과 10번이 같이 이제 2학기 기말 범위에서 가장 학생들이 어려워하는 용해도 계산 문제였습니다. 그래서 석출량, 어떤 용액이 냉각됐을 때 더 이상 녹지 못해서 나오는 그 석출량을 정확하게 계산을 할 줄 알아야 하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래프랑 같이 표로도 주어져 있는데요. 이 자료를 보고 적용을 하고 응용을 해서 계산을 하고 이제 문제를 풀어내는 능력이 있어야지 이제 쉽게 풀어낼 수 있었을 것입니다. 이제 11번으로 넘어가면 이제 가열곡선이랑 냉각곡선이 나오는데요. 그래서 그래프 자료를 해석하고, 그리고 심지어 또 다양한 표 그래프, 표의 자료 나왔습니다. 녹는 점의 다양한 물질들의 그래프, 녹는 점들을 비교하고 이제 냉각곡선, 가열곡선 그래프 자료랑 연결해서 이제 이해할 수 있었어야 하고요. 물질의 특성 중에서는 녹는 점과 어는 점이 한꺼번에 나왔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13번에서 15번으로 가보면 이제 6단원 뒷부분, 혼합물의 분리 부분인데요. 여기는 이제 실험 과정을 정확하게 알고 순서를 내는 이제 순서를 정리할 수 있는 문제들이 자주 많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어떤 실험에서 어떤 물질의 특성이 사용됐는지 이거를 연결해서 생각할 수 있어야 되고요. 그런데 이런 물질의 특성을 연결짓고 또 순서도 정리하고 어떤 실험이 뭔지 이제 외우고 하는 거에 대해서 이 부분이 조금 어려웠을 거라고 예상이 됩니다. 이제 문제를 많이 풀었다면 괜찮았겠지만 이제 깊이 어떤 실험이 뭔지 정확하게 몰랐다면 여기서 시간이 조금 많이 걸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8단원으로 넘어가는데요. 8단원 물리 부분은 이제 내용 자체가 뒤에 비열 부분을 제외하고 그렇게 어려운 부분이 아니었기 때문에 여기는 앞쪽은 예시들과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열이 어떻게 이동되는지만 알면 이제 금방금방 풀 수 있는 평이한 난이도의 문제들이었고요. 그런데 이제 22번을 보시면 22번에서 여러 가지 종류, 물질의 종류의 비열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표를 보고 여러 가지 물질의 비열을 알고 비열의 개념을 정확히 알고 있어야지 비교가 되고요. 그 다음에 계산식도 외우고 있었어야지 계산, 어떤 열량이 얼마나 필요한지, 온도 변화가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이제 맞출 수 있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총평을 보면 전체 난이도는 중이었고 문제 난이도가 그렇게 높지는 않았지만 범위가 튀기 때문에, 그리고 학생들이 중간고사를 보지 않았어서 기말고사에 굉장히 큰 부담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제 또 용해도, 화학 파트와 비열, 물리 파트에서 계산 문제들이 몇 개 나와서 그거는 조금 신경 써야 됐고요. 그리고 4, 5단원 생명에서의 이제 개념, 그냥 용어나 과정을 정확하게 외우지 않고 있으면 거기서도 이제 조금 나갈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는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었지만, 힘들었을 수도 있었지만, 이제 학원에서 주는 수업들을 잘 따라왔다, 성실하게 문제를 잘 풀었다 하면 충분히 고득점이 가능했던 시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상 이제 신일중학교 2024년 기말고사 내신 분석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